여기 잠깐 산책 좀 하시죠 하더라고요.
응.
아, 뭐지? 산책을 해도 아직도 나한테도 캐물을 게 있나 하고 조금 섬쭉한 생각이 들더라고요.
응.
남편하고 그 면회실에 이게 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순간에 너무 이게 당황해가지고 딸내미 이름 부르면서 엄마야 했는데 딸이 그동안 못 봤다고 멋쩍게 하더라고요. 이게 너무 이게 막 야, 이게 꿈이나 생시나 다시 못 보는 줄 알았다고 부둥켜 안고 한참 울었어요.
꿈 같고.
둘이 이러고.
<laughs> 난 너만 있으면 된다 이러더니.
네, 나도 그랬어 하니까 남편은 진짜 못 보는 줄 알았어.
어,
우리 딸내미 저거 어떻게 키워야 되나.
어,
그리고 자기가 괜히 미안해서 하루하루를 너무 힘들게 살았대요.
응,
막 울면서 부둥켜 안고 한참을 하다 시간이 또 짧더라고요. 근데 또 그 와중에 제가 좋아하는 건 다 사왔어요.
응.
뭐 제가 자두를 좋아하는데 네, 자두에다가 오징어에다.
그래? 야, 대한민국 만세.
아니 그때 놀랐어요. 아니 이 계절에 자두가 왜 있어? 있대요. <laughs> 와, 그 자두도 이따만한 게 있더라고요.
어.
북한은 자두가 다 요만하잖아요.